프렌즈.
프렌즈 레이싱이 겨울맞이 크리스마스 맞이 대규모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습니다. 배경화면과 브금이 바뀌었을 뿐 아니라 싱싱전 추가, 프렌즈 강화, 뭐 여러가지 새로운 맵들까지 생겼는데 지금부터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고에서 프렌즈로 들어가 보면 지금 위에 보시면 훈련이라는 버튼이 생겼죠. 레이서 라이언의 특기를 강화할 수 있는 방법인데, 보자. 훈련하면 기본 능력이 하나 생기고 부가 능력들도 생기네. 보석 열다섯 개 필요한데 저한테 지금 이백팔십오 개나 있는 금수저이기 때문에 바로 훈련 갑니다. 자, 훈련 과연? 따단! 오! 무게가 구십이 생기고 잔디길 저항 이 퍼센트, 그리고 유에프오 아이템, 아, 이런 능력이 생겼는데 제 훈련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능력치를 끼울 수 있는 거구나. 근데 지금 능력치도 나쁘지 않거든요? 무게 플러스 이십에 부스터 뭐 괜찮은데 한 번만 더 해보자. 호잇! 제 훈련을 통해서 과연 어떤 능력 나올지. 와우, 드리프트 각도 플러스 삼 점 육에다가 스핀 터보 플러스 일 퍼센트. 아, 오른쪽에 등급까지 나와있네. 비씨씨면 좋지 않은 것 같으니까 한 번 더 가자. 어, 이번엔 비비씨예요. 드리프트 각도에 스핀 터보 플러스 이 퍼센트에 소화기 아이템의 확률이 늘어난 요거 끼자. 오케이. 바로 레이서 라이언의 새로운 능력으로 바꿔줬습니다. 다시 되돌릴 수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데 잘 모르겠고, 일단 이 능력이 얼마나 강력한 능력일지 한번 레이싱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위에 보시면 싱싱전 등장 확률 증가라고 되어 있죠? 이게 제가 선택할 수 없나봐요. 아이템전을 할지 싱싱전을 할지는 랜덤으로 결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맵 메트로 시티. 지금 이게 아이템전이니? 어디 나와 있니? 저도 지금 패치하고 처음으로 하는 게임이라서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거 잠깐만, 요, 요 라이언 뭐야? 요 루돌프 라이언 뭐야? 루돌프 라이언이 졸귀니까 이번 판 끝나고 바로 구매하러 갑니다. 아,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가 추가됐으면 말을 해줬어야지. 라이언 덕후 자몽이는 라이언만 보면 뭐 정신 못 차립니다. 좋았다. 이번 판은 뭐 일 등이 중요한 게 아니야. 보나마나 뭐 내가 일 등 하긴 하겠지만 일 등보다도 빨리 이 판을 끝내고. 저 봐, 저 봐. <gasps> 저 루돌프 라이언 빠른 거 보세요. 지금 일 등이에요 지금. 잠깐만, 왜 이렇게 스핀 터보가 안 써지니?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야, 루돌프 일로와. 뚜까 맞기 싫으면 빨리 나한테 일 등 양보해라. 귀엽게 생겨가지고 말이야. 어, 귀여우면 봐줄 줄 알아? 귀여우니까 봐준다. 자, 바로 장애물 써주고. 어, 안돼, 안돼. 오케이. 방어, 방어 써주고. 깔끔. 와, 이 맵 진짜 오랜만에 하는데, 아, 그래도 몸이 기억하고 있는데. 아, 저 두 번째 거. 저거 스핀 터보가 아니지. 저 부스터를 타지 못해가지고 조금 뒤로 밀리긴 했는데 그래도 괜찮아요. 이 등과의 거리 차이 꽤 나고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야, 안돼, 안돼. 아, 떨어지고 말았다. 하지만 지금 거리 차이가 꽤 나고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이대로만 가면 일 등은 내 거다. 지금 방어 아이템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한 고지를 선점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오케이. 뿅망치 키고 여기서 촤 깔끔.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근데 왜 이렇게 차이 많이 나니? 너희 뭐하니? 여기 실버리그 아닌가? 잘못 왔나? 분명 제가 실버리그에서는 일 등을 한 세 판에 한 번? 그 정도로 하는 실력인데. 오케이. 와, 플러스 구 점이나 얻었네. 아, 이렇게 카트 정보도 나오네요. 어, 그리고 <gasps> 야, 루돌프 이 위 했네. 아, 저 루돌프 진짜 너무 귀엽다. 빨리 보러 가자. 일단 이벤트의 크리스마스 패키지에는 저 루돌프가 끌고 다니는 썰매랑 루돌프만 있고, 차고에 프렌즈 탭 여기에 있네요. 루돌코 라이언이라고 해서, 아, 너무 귀엽다. 오, 산타 제이지 분홍 요정 어피치. 아, 이렇게 크리스마스 에디션이 추가되었구나. 아, 넌 아닌 것 같고, 이렇게 산타걸 네오 눈살. 오, 와우, 대박 귀엽네. 얘네들은 제가 다음 시간에 요 루돌코 라이언이랑 아까 그 썰매랑 세트로 사가지고 바로 그냥 어? 산타가 선물 주는 컨셉으로다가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오, 이번엔 싱싱전이에요. 좋았다. 와, 이 맵이야말로 정말 마치 카트라이더의 노텐전처럼 정말 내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실력 확인의 장이거든요. 자, 싱싱전은 처음 해보는데 과연 자몽이는 어, 아이템 빨이었을지 아니면 현실 빨이었을지 아니면 그냥 운이 좋았을지 지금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아, 이건 아이템이 없기 때문에 저 지름길을 얼마나 잘 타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망해버렸어요. 아, 여기도 다쳐가지고 이거 큰일인데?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아, 지금 나 몇 등이야? 야, 쟤는 왜 갑자기 뿅 나타나가지고 이 등이냐? 오. 아, 저 위로 올라갔었어야 됐는데. 부스터! 야, 부스터 왜 안 써줘? 아, 진짜 큰일이다. 안 돼! 아! 아, 여기서 꼴등하면 안 된다. 꼴등하면 내가 지금 면이 안 산단 말이야. 꼴등하면 안 돼. 오케이. 여기서 질러가 버리기로 이 등까지 오는 것 같은데. 이 등, 이 등, 이 등, 일 등. 아, 넘, 넘어버려, 넘어버려, 넘어버려. 고로 튀 깔끔하게 넘어버렸고, 여기서 오, 야, 야, 튜브야. 아, 아, 완전히 망했어요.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가만 안 둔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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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서 요것도 밟고. 아, 나 빼고 다 올라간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진짜 큰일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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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야, 아니야. 이 정도 거리면 여기서 따라잡을 수 있거든요. 아까 보니까 제가 여기서 굉장히 빨리 갈 수 있던데. 제발 얘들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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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저 어피치는 못 잡을 것 같고. 나 아, 삼 등인가? 몇 등이지? 이 등? 아, 삼 등이네. 아, 그래도 삼 등 해도 플러스 오 점 획득했습니다. 아, 좋아 좋아. 어피치 세상이구만. 하지만 만족한다. 왜냐? 한 시간짜리 상자가 나왔기 때문이지. 마지막으로 이번에 추가된 새로운 맵 프렌즈 섬의 전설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아직 이 맵을 한 번밖에 플레이 안 해봐서 지름길을 잘 몰라요. 이번에 한번 달려보면서 지름길을 조금 의식해가지고 어디로 가야 제일 빠를지 연구도 해보고 맵도 익혀보도록 할게요. 일단 뭐 컴퓨터들이야 뭐 발로 해도 눈을 감고 해도 일 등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크게 신경 쓰지 않겠습니다. 너희들 어? 내 밑으로 다 조용히 해, 이 자식들. 어? 야! 어, 빠질 뻔했는데 살아남았고. 잠깐만 잠깐만, 안 보이잖아. 아, 문어 촉수에 맞을 수가 있네? 촉수에 맞으니까 움직이지 못하고. 오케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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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 야야야. 아, 거기로 빠지면 안 되지. 아, 이거는 흔들흔들거리네. 야. 아, 큰일인데. 야! 아, 세 번 떨어져. 야, 세 번 떨어지는 건 아니잖아. 아, 이 자식들 진짜. 여기 지름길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나 진짜 너희들 진짜 가만두지 않을 거야. 얘기했다. 가만두지 않겠다고 얘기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 여기 지금 이, 오, 여기 여기 아닌가? 달리자싱. 그렇지. 여기 지금 입으로 들어가서 나가자마자 지름길이 하나 있거든요. 그거를 또 잘 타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여긴데. 아, 지름길 놓쳐버렸네. 나가서가 아니구나. 입구 딱 들어가서 문이 딱 열릴 때쯤에 바로 지름길이 있으니까 저기를 이용해 주는 게 약간 핵심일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와, 지금 방금 동굴 아니라고 약간 목소리 울리는 거 보셨나요? 잘 만든 게임이야. 한 바퀴를 돈 현재 순위 오 위, 일 등과는 초격차. 일 등은 거의 잡을 수 없는 거리에 있고 이 등마저도 잡을 수 없는 거리에 있기 때문에 자몽이가 일 등할 확률 약 영 점 칠 퍼센트. 좋아 좋아. 하필 나온 아이템 방어여서 무쓸모 끝장나 버렸고, 드리프트 활용해가지고 열심히 지금 진격하고 있지만 일 등을 할 수 있는 기미는 보이지 않는다. 오케이, 떨어지지 않고 이번에는 깔끔하게 왔고, 여기서 지름길, 지름길, 오케이, 지름길로 이 등까지는 추격했죠.
좋았다, 좋았다. 아, 근데 일 등이랑 거리가 너무 멀어가지고 이거 뭐 따라잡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전반 공격 날려주고 달리자 싱! 됐다. 여기 지름길을 잘 타가지고 여기서 지금 제가 볼 때 역전을 해야 되는데 코앞에 있네? 여기서 드리프트를 꺾어! 오케이, 여기다, 여기! 따! 망해버렸다고 한다. 하지만 아직 일 등 눈앞에 보이는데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비켜, 비켜! 아, 일 등이 코앞이었는데 이거 뭐 부끄러워가지고 고개를 들 수가 없겠구만. 보지마, 보지마! 오늘 레이싱은 여기까지고, 지금 홈파티 프로도 요 크리스마스 에디션이 워낙 귀여우니까 요거 하나 구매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홈파티 프로도. 자, 프로도가 카트바디를 타고 있으면 요런 느낌. 와, 야, 호박 비켜봐. 아, 호박 이 자식 지금 흥깨네. 호박 말고 요거 라이언 딱 갖다 놓으면 지금 라이언과 프로도가 같이 있는 듯한 느낌적인 느낌 주고 있죠. 아, 굉장히 귀여워요. 야, 자지마. 영상 찍고 있으니까 자지 말란 말이야. 이렇게 귀여운 프로도와 함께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불꽃 현질로 루돌프 세트 준비할 테니까 기대해주세요.